오늘도 어디론가 갑니다. 어디 가나요?
Royal Mount.
<laughs> 우리 집 근처에 백화점이 오픈했다고 해서 백화점 구경 갑니다. 저는 쇼핑을 매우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근처에 열었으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역 앞에 이렇게 건너갈 수 있는 고가, 뭐라고 하지 이거를? 고가 육교?
육교.
<laughs> 육교긴 한데 좀 멋진 육교가 생겼습니다. 이게 바로 Royal Mount로 이어지는 육교입니다. 들어가 보죠. Thank you. 와, 좋다. 여기가 Quebec이 너무 추워가지고 이렇게 실내 이렇게 다 이렇게 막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눈도 많이 오고 하니까 겨울에. 겨울이 6개월이랍니다, 여러분. 어쨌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스타벅스. 아, 제가 밖에서 이렇게 사람 많은데 유튜브 찍는 거 처음이라서 좀 창피하네요. 뭐가 많이 있네. 아, 그렇네. 유니클로 있고 아래 이렇게 코치도. 캐나다에서 명품을 잘 안 쓰지 않나?
별로 안 사입지.
명품 진짜 잘 안 사는데 그런 걸 다 팔아요, 여기서.
살 돈이 없어.
아쿠아리움도 이제 생긴다고 하고, 여기 스포츠 엑스퍼츠.
이제 여기 가자.
약간 데카트론 같은 느낌?
아, 그래.
저기는 완전 진짜 핫인 나라, 하키에 미친 나라. 이런 걸 많이 팔아요. 하키 용품. 침낭. 저희는 침낭. 세일을 안 하는 거. 파리 생제르맹. 아, 이렇게 다 되어 있구나. 여긴 농구. 네, 스포츠 용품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옷 많아, 이게. 운동하는 곳은 많아.
입을 옷은 없다면,
입을 옷은 없지만 운동하는 곳은 많아.
입을 옷은 많지만 운동할 옷은 많은.
오, 이거 귀엽다, 맨투맨.
이거 맨투맨 귀엽다. 아, 이거 말한 거 아니구나. 이거 귀엽다.
티셔츠네.
티셔츠야? 좀 두꺼운데? 우와, 이거 진짜 귀여워. 아, 아는 애기 있으면 사주고 싶다. 아는 애기 한 명 있긴 하지만 너무 멀어.
전시도 이쁘게 잘 해놨네.
도단 이거 뭐.
이런 거 입고 진짜 달리기 하고 싶은데 이런 거 입으려면은 또 살 빼야 되고, 근데 살 안 빼면 저걸 못 입으니까 또 그럼 운동을 해야 되고, 근데 운동복이 없어서 운동은 또 못하고 딜레마야, 딜레마.
그래? 그거 어떡해?
<laughs> 가운데는 이렇게 또 잘 만들어놨네. 그러면은 저게 캐나다에 있는 찐 캐나다 구스. 식당이 되게 분위기 있다. 멋있어.
아싸하게
저기 타코야키. 여기는 와인이구나. 여기도 칵테일 같은 거 파는 건가 보다.
이거리 와인바긴 한데 거의 술집 샵처럼 조그맣게 있어가지고
여기가 규모가 진짜 크게 만들긴 했네.
이렇게 크게 하는 데는 없어 아직.
티파니가 이제 곧 오픈이라고 하고, 루이비통. 오늘 평일이라서 사람이 별로 없네.
갖고 있어야 된다는 텀블러.
이게 요즘에 그렇게 찾아든 스탠리 텀블러. 진짜 크다. 근데 그럴 거면 이런 거 사도 되잖아. 똑같이 생겼는데. 얘는 얼마야?
에이, 애들 감성이 안 되지.
53불. 이게 더 비싸네?
더 비싸네? 뭐야?
그냥 스탠리 사세요.
왜?
<laughs> 이거 그래. 그거 괜찮네. 그거 얼마야?
이게 더 비싼데?
뭐 얘가 더 비싸네? 스탠리 사세요. 역시 잘 팔리는 데는 이유가 있어. Royal Mount 탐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 go go.
하이. 차 타고 costco 갑니다. 코스트코에 세일하는 게 많다고 해서 구경도 할 겸 장도 볼 겸 해서 카드를 찍어야 됩니다. 한국이랑 너무 구조가 똑같아서 다를 게 없어. 세일한다.
아, 이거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거 15불이네?
살까?
그치?
우리 지금 차에 없잖아. 이거는 터치스크린 있는 토스트기.
터치스크린 토스트기야? 별게 다 있네. 아, 150불이야.
이 굉장히 세밀하게 구워주는 것 같아. 단계별로 해가지고.
<laughs>
형.
아, 그래. 이거 사면 되지. 아까 스탠리 45불이었잖아.
싫어해.
40불. 1.5kg에 7불이야. 블루베리 머핀, 양귀비 씨 머핀, 크랜베리 오렌지 머핀, 초코 머핀. 두 개의 어쨌든 이 네 종류 중에 두 개 골라서 10.9불. 브리오슈가 1.15kg인데 7불. 브리오슈 하나 삽시다. 다리살 2.2kg에 33불. 한 팩에 5불씩 세일하고 있습니다. 네, 새우 1.9kg 하나 담습니다. 코스트코의 미끼 상품. 여기선 7.99불입니다. 16개 들어있네? 불고기만도 지금 4불 세일해서 13.99. 일단 하나만 유통기한이 어떻게 되지? 이거 진짜 맛있어요. 25년 8월까지네. 자, 망했네.
Suivez les instructions affichées sur le lecteur de carte.
골프 연습장 갑니다.
골프 연습 갑시다.
Go go go.
그늘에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리.
됐다.
할게. 진짜 할게.
그 치기 어려워. 예.
오, 잘 맞았는데? 거의 150 갔어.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수업을, 레슨을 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저희는 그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Let's go, go, go. 집 보러 왔습니다. 집 살 거냐고요? 아니요.
<laughs> 볼 순 있잖아.
언젠간 사지 않을까요? <laughs> 볼 순 있지. 보러 한번 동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은 팔렸고. 좀 괜찮은데 이 정도?
저기 약하다.
이렇게 모기터 있고. 가서 이제 판다. 그래서 중에서는 28만.
여기 진짜 흔한 예쁘다 보다. 방문할 수 있는 집이 8890. 아, 저기다. 저건가? 저 꽂혀있는?
음,
아, 뭐, 맞는 것 같은데. 8890이야. 안 보여.
뭐야? 한번 돌려서 볼까?